혼자서도 쉽게, 멀티쿠커로 간편하게. 리큅 2in1 멀티쿠커 래피 20은 현대인의 라이프스타일을 완벽하게 반영한 혁신적인 주방 필수템입니다. 세련된 화이트 디자인으로 어떤 주방에도 잘 어울리며 내열, 세라믹 재질의 내솥은 건강한 요리를 가능하게 합니다. 이 제품은 단순히 라면을 끓이는 것에 그치지 않고 찜기 기능을 활용해 만두나 계란 요리까지 손쉽게 즐길 수 있습니다. 사용자들은 특히 이 멀티쿠커의 간편함과 다기능성에 찬사를 보내고 있습니다. 전기만 있으면 어디서든 조리가 가능하고 안전한 손잡이 구조 덕분에 아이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어 안심입니다. 물 버리는 구멍이 있어 비빔라면 조리 시에도 유용하다는 점은 사용자의 사랑을 받는 또 다른 이유입니다. 세척 또한 용이하여 바쁜 일상 속에서도 간편하게 관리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전반적으로 리큅 2in1 멀티쿠커는 자취생, 바쁜 직장인 또는 가족 모두에게 적합한 훌륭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요리를 즐기는 모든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 고스 플로라 세라믹 멀티쿠커 1.6리터는 자취생이나 바쁜 현대인에게 완벽한 아이템입니다. 세라믹 재질 덕분에 음식이 잘 눌어붙지 않아 세척이 간편하고 빠른 조리 시간으로 전기료 걱정도 덜 수 있습니다. 디자인 또한 감각적이라 주방 인테리어의 멋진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. 특히 다양한 요리를 시도할 수 있어 라면, 볶음 요리 등 모두 오케이. 손잡이가 있어 뜨거운 음식도 쉽게 다룰 수 있는 점이 매우 매력적입니다. 실제로 여러 고객들이 여행 시에도 활용하며 그 효율성에 감탄했습니다. 짧은 전기선이 아쉬운 점으로 지적되기도 했지만 그만큼 portability에서 긍정적인 면모를 보이고 있습니다. 효율적인 조리와 편리한 사용감으로 주방의 새로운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. 보랄 더 셰프 접이식 실리콘 전기 멀티포트는 여행 필수템으로 손꼽힙니다. 이 제품은 슬림하고 경량화된 디자인 덕분에 휴대가 간편하여 캐리어에 쏙 들어갑니다. 1리터의 넉넉한 용량으로 컵라면 두 개를 동시에 끓일 수 있어 해외 여행 시에도 요리가 걱정 없습니다. 특히 실리콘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위생 문제를 걱정할 필요도 없습니다. 다양한 요리를 손쉽게 즐길 수 있는 멀티 기능이 매력적이며 간편한 조작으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다만 전원 다이얼이 약간 뻑뻑할 수 있으니 조심하시길 바랍니다. 해외에서도 사용 가능한 듀얼 전압 설계로 편리함을 더했으며 뜨거운 물을 안전하게 따라낼 수 있는 물코 설계까지 갖추고 있습니다. 이 모든 장점을 고려할 때 보랄 접이식 전기포트는 가성비와 성능 모두 뛰어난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여행의 즐거움을 한층 높여줄 이 제품을 강력 추천합니다.